그 일반 승용차가 안에 타고 계신 분이 경찰입니다. 마스크 벗고 있죠. 마스크 벗고, 마스크 벗고 있습니다. 뭐 핸드폰 하네요. 휴대폰. 예, 마스크 벗고 휴대폰 하는 사복 경찰. 이 택시는, 예, 개인 택시가 아니라 경찰 택시입니다. 이거 어떻게 하려고 그럽니까? 예, 순찰차도, 어, 그렇게 편하게 해놓고 끌고 다니는데도 혼자 끌고 다니지를 않나. 예? 거점 근무한다고 대로변에 세워놓고 낮잠을 자지 않나. 물론 밤잠도 자죠. 예? 이게 뭐 하자는 겁니까? 어? 누가 허락하는 겁니까, 이걸? 예? 이걸 누가 허락하는 거예요? 왜 경찰 표시도 없이 이런 차를 이렇게, 예? 몇 대나 서울에 몇, 몇 대나 샀으며 전국에 몇 대를 뿌린 거예요, 이거? 예? 누가 하는 일입니까, 이거? 예? 지금도 제가 말씀드렸습니다마는 오천만 국민이 경찰 감시, 예? 감시, 이십사 시간 연중무휴 감시해야 되고, 또 겨, 검찰은 경찰, 예, 싸그리 수사해봐야 됩니다. 그리고 경찰 공수처 수사 대상 청장이야 몇 명이죠? 모두리, 모조리 수사, 아니, 수사 대상이니까 수사 당연히 해야죠. 예? 뭐 그걸 얘기, 얘기라고 해요. 수사 대상이면 수사를 하고, 어? 수사해 보십시오. 뭐 그걸 끌고 가는 날, 어? 공수처로 끌고 가는 날, 검찰청으로 경찰들 끌고 가는 날, 우리 시민사회, 노동, 종교, 언론, 시민사회는 모두 일어나 태극기 들고, 뭐 태극기 집회가 아닙니다. 태극기 들고, 에, 환영, 예, 대환영을 하면서 즐겁게 이 나라 다시 세워보자고. 경찰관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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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못 들은 척하네요. 마스크 써주세요. 마스크 써주세요. 네. 마스크 써주십시오. 아이, 안 써요. 이제 쓰네요. 어? 뭐 경찰이 뭐 뒤는 줄 알아. 아유, 법과 원칙을 지켜야 되는데 그걸 안 지키기 때문에, 예, 법과 원칙을 알지도 못하기 때문에 힘으로 하는 거예요. 무력. 무력으로 또 붙으면 이길 수 있냐? 그것도 아니에요. 단지 경찰이라는 거. 예? 동네 건달들하고 한번 붙어보세요. 힘 있으면. 이런 데 나와서 저 무력으로 하려고 하지 말고. 예? 이것도 불, 불법 주정차입니다. 예? 이 양반이 뭐 한번 붙자 이거예요. 예? 아이고, 국민이 당신들이 무서워?
일단 그 경찰 취재를 여기에 그 최정우 포스코 규탄 금속노조 기자회견이거든요. 기자회견장에 뭐하러 이렇게 오는지 모르겠어. 예? 왜 오냐고, 왜. 방해뿐이 안 되더라고, 내가 볼 때. 예? 국가 예산이나 깎아먹고. 예? 뭐야, 경찰이 뭐하러 다니는 거예요? 예? 할 일 없으면 그냥 주무시라고. 예? 방해뿐이 안 된다 이거요. 예? 뭐예요, 이거. 여기까지 일단 하겠습니다.